계엄 당일에 그 안귀령 부대변인의 모습 곽수산 씨 기억하시죠?
네, 기억나죠.
그 총구를 잡고 막, 막아섰던 부분들
네, 그렇죠.
네.
그때 봤을 때 좀 어떤 생각 들었습니까?
그때는 사실 그걸 못 봤고 나중에 봤죠. 이제 그때는 저도 무서워서 떨고 있었으니까.
음,
<laughs> 예.
근처에서. 네.
근데 그거 가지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김현태가 그걸 굉장히 모욕적으로 지금 근거 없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거죠, 지금.
아니 마치 김현태 이제 특전사 소속이었던 거죠. 칠공칠 특임 단장이 어제 김용현 재판에 나가서 한다는 얘기가 마치 안귀령 부대변인이 촬영 준비를 미리 하기 위해서 직전에 이제 총구를 잡기 전에 뭐 화장을 했다는 둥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좀 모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의원님.
그럼요. 그 김현태 칠공칠 단장 진짜 찌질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사실 안귀령 어, 그 당시 대변인 제가 만나서 뭐라 그랬거든요. 너 큰일 날 뻔했다.
예.
총구 잡으면은 군인은 바로 이 총을 뺏기지 않은 그
아,
몸에 배 있으니까.
습관이 있어서 습관적으로 방아쇠를 땡길 수가 있는데 알았냐니까 몰랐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상황에 무슨 연출을 합니까? 우리가 비상계엄 그날 할 줄 알았어. 연출을 하고, 그리고 더 어이없는 것이 그 경호원으로 보이는 덩치 큰 두 명이 있었는데 칠공칠 부대원도 그 정도 덩치가 컸는데 위협을 느꼈다. 아니 총을 들고 최정예 부대가 그 덩치 큰 인원 받고 인원 가지고 위협을 느꼈다.
아휴, 진짜 네.
그럼 칠공칠 부대는 전투력이 형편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가 그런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참.
아니 김현태 단장은 사실은 맨 처음에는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 했을 때 모습하고 지금 어제 이제 법정에 서가지고 이런 표면한 모습을 보면은 과연 뭐, 어떤 것이 본인의 본 모습인지 굉장히 헷갈리는데
예. 음.
목적이 뭘지도 좀 궁금해요.
왜 그러는 겁니까 도대체 의원님 보시기에는?
왜, 왜, 왜 이러나? 왜 이러나?
그러니까 지금 뭐 윤석열과 디엔에이가 비슷하지 않을까요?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유유상종, 어? 지금 발뺌하고 사실 지금 아직 군인이잖아요. 군인이면 늘 의연해야 되는 거죠. 그 잘못했을 땐 잘못하더라도 저 진짜 어, 진심 어리게 국민께 사과하고 반성하고 석고대죄하고 또 제대로 그렇게 하려면 진실을 그대로 얘기해서 내란에 대한 이런 척결이 될 수 있게 도움을 줘야 되는데 마치 지사하려고 칠공칠 부대원도 폄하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칠공칠 부대원이 아니 총 갖고 다 했는데 민간인 보고 위협을 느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안귀령 의원 보고 마치 연출을 했다느니 되지도 않는 이런 얘기로 참 아유.
네. 음.